지구 북쪽 끝, 거대한 얼음으로 뒤덮인 땅 그린란드. 이곳이 지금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단순한 얼음섬인 줄 알았던 이곳 지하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가치만 무려 일 영조 원. 잠들어 있던 막대한 천연자원이 깨어나고 있기 때문이죠. 미국, 러시아, 그리고 유럽. 강대국들이 이 얼음 땅을 두고 총성 없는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얼음 밑 일 영조 원의 비밀. 그린란드는 왜 세계의 화약고가 되었을까요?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원래 이곳은 바이킹이 정착하고 덴마크의 깃발이 꽂힌 척박하지만 평온한 땅이었습니다. 눈 덮인 대지 위를 달리는 개썰매는 이곳의 오랜 상징과도 같죠. 하지만 이들은 단순한 사냥꾼이 아닙니다. 세계에서 가장 혹독한 환경을 지키는 정예 특수부대 시리우스입니다. 단 두 명의 요원이 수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광활한 해안선을 일 년 내내 감시하며 철저히 영토를 수호합니다. 영하 오십 도의 극한 속에서도 멈추지 않는 이들의 훈련은 그린란드가 왜 세계의 화약고가 되었는지 그 긴장감을 대변합니다. 국제법상 그린란드는 엄연한 덴마크의 영토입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국제사법재판소의 판결로 그 주권이 확고해졌죠. 그런데 이천십구 년 트럼프 전 대통령이 폭탄 발언을 던집니다. 그린란드를 사고 싶다는 파격적인 제안이었죠. 덴마크는 즉각 거절했습니다. 그린란드는 판매용이 아니며 이 논의는 터무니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왜 다들 그린란드에 집착할까요? 북극권 지도를 보면 답이 나옵니다. 미국, 러시아, 유럽을 잇는 전략적 요충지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지구가 뜨거워지면서 얼음이 녹자 그 아래 잠들어 있던 천문학적 가치의 자원들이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기후변화로 빙하가 녹아내리면서 그린란드의 운명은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얼음 밑에 수천 년간 숨겨져 있던 엄청난 자원들이 마침내 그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한 것이죠. 특히 첨단 산업의 핵심인 희토류는 스마트폰부터 미사일까지 현대사회를 지탱하는 필수 전략 자원입니다. 그린란드의 희토류 잠재 매장량은 기존 글로벌 시장의 판도를 단숨에 뒤집을 수 있는 압도적인 규모입니다. 이 모든 자원의 경제적 가치는 무려 일영조 원 이상으로 추산되며 세계의 시선이 이곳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그린란드의 거대한 빙하가 녹으면서 잠들어 있던 일 영조 원 규모의 광물 자원이 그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축복만은 아닙니다. 채굴 과정에서 발생할 환경 오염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죠. 그린란드의 종주국인 덴마크는 막대한 경제적 이득과 환경보호라는 두 마리 토끼 사이에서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자원부국으로의 성장이 가능해지자 덴마크로부터 완전한 독립을 원하는 그린란드 내부의 여론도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린란드는 단순한 얼음섬이 아닙니다.
전 세계 다국적 기업들이 자원 선점을 위해 달려드는 거대한 격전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뜨거운 감자는 우라늄입니다. 희토류와 함께 매장된 이 자원은 곧장 핵무기라는 민감한 문제로 연결되죠. 자원 개발을 향한 열망은 이제 단순한 경제 논리를 넘어 국가 간 군사적 긴장을 촉발하는 도화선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 중국, 그리고 러시아, 세계의 거물들이 망원경을 들고 이 거대한 얼음 땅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이제 그린란드는 평화로운 북극의 섬이 아닙니다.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군사적 요충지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특히 러시아는 북극해 연안을 따라 군사기지를 촘촘히 배치하며 북극권의 주도권을 강력하게 압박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거대한 핵추진 쇄빙선들을 앞세워 북극의 얼음을 가르지만 미국의 쇄빙선 전력은 이에 비해 턱없이 부족한 수준입니다. 이 압도적 격차가 북극의 주도권을 가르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북극 항로를 사실상 자국의 앞마당처럼 통제하고 있습니다. 이곳을 지나는 배들에게 통행료를 징수하며 북극의 경제권까지 손에 쥐려 하죠. 더 무서운 것은 군사적 위협입니다. 러시아 북극기지에서 발사된 미사일은 최단 경로를 통해 미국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가공할 사거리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위협이 가시화되자 나토 군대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북유럽 국경지대로 병력을 집결시키며 러시아의 남진을 저지하기 위한 대대적인 대응에 나선 것입니다. 그 중심에는 그린란드와 아이슬란드, 영국을 잇는 지아이유케이 갭이 있습니다. 러시아 함대를 봉쇄하고 대서양을 지킬 최후의 방어선이 이곳에 구축되고 있습니다. 대서양으로 뻗어나가려는 러시아의 잠수함과 이를 저지하려는 나토의 구축함 사이, 차가운 심해에서는 소리 없는 추격전이 벌어집니다. 그린란드 인근 해역은 이제 양측의 막강한 화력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거대한 킬존으로 변했습니다. 이곳은 북극권 갈등의 정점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바닷속 바닥에는 러시아 잠수함의 아주 미세한 소음조차 놓치지 않는 촘촘한 소나 시스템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늘과 우주에서도 감시는 멈추지 않습니다. 첨단 정찰기와 위성이 북극권 전체를 실시간으로 훑으며 정보를 수집합니다. 영하의 설원 위에서는 나토 특수부대와 러시아 스페츠나츠가 대치하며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일촉즉발의 긴장감이 흐르고 있습니다. 현대 전쟁은 총성 없이 시작됩니다. 해저 케이블 절단과 같은 하이브리드전은 국가 시스템을 마비시키는 보이지 않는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북극의 얼음벽을 사수하기 위해 각국은 천문학적인 국방비를 쏟아붓고 있습니다. 방어선 구축을 위한 군사비 지출은 매년 최고치를 경신합니다. 유럽연합 또한 독자적인 북극 전략을 수립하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자원과 안보, 어느 하나도 놓칠 수 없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명입니다. 그린란드 주변 해역은 이제 언제 터질지 모르는 화약고가 되었습니다. 지도 위의 주요 전략적 요충지들이 위험 신호를 보내며 긴장감을 고조시킵니다. 그러나 이 거대한 체스판의 말은 북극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전장의 시선은 아시아로 이동하며 새로운 강자, 중국을 향합니다. 하지만 이 판도에 거대한 균열을 내는 세력이 등장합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이들은 북극을 통과해 유럽으로 연결되는 이른바 빙상 실크로드를 꿈꾸고 있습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기존 수에즈 운하를 통과할 때보다 운송 시간이 획기적으로 단축되기 때문이죠. 물류의 속도는 곧 막대한 자본의 이익으로 직결됩니다. 중국은 지리적 한계를 넘어 스스로를 금북극 국가라고 정의하며 북극 이사회 내에서 목소리를 높이려 필사적으로 파고듭니다. 그 전략의 핵심 중 하나는 인프라 선점이었습니다. 중국 기업들은 그린란드의 민간 공항 건설 사업에 거대 자본을 투자하겠다며 손을 내밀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이를 좌시하지 않았습니다. 미국은 덴마크 정부를 강력히 압박해 중국의 투자를 무산시켰고, 북극은 이제 미중 패권 전쟁의 새로운 전장이 되었습니다. 중국은 공항 건설을 명목으로 막대한 자금을 빌려준 뒤 부채를 갚지 못하면 주요 항구의 운영권을 차지하는 일명 부채의 함정 전략을 치밀하게 준비했습니다. 현재 전 세계 희토류 공급망의 압도적 비중을 차지한 중국은 이 쇠사슬을 이용해 전 세계 첨단 산업의 목줄을 죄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린란드에 매장된 일영조 원 가치의 자원은 중국의 독점을 깨뜨리고 서방 국가들의 새로운 생명줄이 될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중국은 금북극 국가라는 논리를 내세워 쇄빙선 선룡호를 파견하고 과학 연구를 방패 삼아 북극권에 대한 영향력을 노골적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민간 데이터가 언제든 군사적으로 전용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수집된 해저 지형 정보는 곧바로 중국 잠수함의 은밀한 이동 경로가 됩니다. 러시아와 중국은 북극에서 손을 잡는 듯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서로를 향한 팽팽한 견제가 흐르고 있습니다. 북극의 주도권을 놓치고 싶지 않은 두 강대국의 복잡한 이중성이죠. 미 펜타곤의 모니터에는 중국의 일거수일투족이 실시간으로 기록됩니다. 과학 연구를 빙자한 중국의 군사적 진출을 서방은 극도로 경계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선을 그린란드 북서쪽 끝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이곳에는 얼어붙은 땅의 수호자라 불리는 툴레 공군기지가 자리잡고 있습니다. 북극점과 가장 가까운 미군 기지, 툴레 기지는 미국 본토를 향한 위협을 가장 먼저 포착하는 최전방 방어선이자 핵심 요충지입니다. 거대한 조기경보 레이더는 이십사 시간 내내 우주와 북극 상공을 감시합니다. 보이지 않는 파동은 그 어떤 미세한 위협도 놓치지 않고 포착해냅니다. 러시아에서 발사된 아이씨비엠이 미국 본토로 향할 때 이를 가장 먼저 포착하고 경고를 보내는 심장은 바로 이곳 툴레 기지입니다. 놀랍게도 얼음 밑 팔 미터 지점에는 냉전 시절 미군이 건설한 거대한 지하 도시 캠프 센츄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단순한 기지가 아니었습니다. 수천 킬로미터의 얼음 터널 속에 수백 개의 핵미사일 발사대를 은닉하려 했던 프로젝트 아이스웜의 현장이었죠. 하지만 온난화로 얼음이 녹기 시작하며 기지에 방치된 핵폐기물과 기름 등 치명적인 오염물질이 인근 해역을 위협하는 시한폭탄이 되었습니다. 위기 속에서도 펜타곤은 툴레를 최첨단 레이더와 전투기 기지로 개량하며 북극을 노리는 러시아와 중국에 맞서 강력한 현대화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곳은 단순히 공군 기지가 아닙니다. 미 우주군이 상주하며 지구 궤도의 위성들을 실시간으로 감시하는 우주 안보의 핵심 기지로 탈바꿈했습니다. 하지만 그린란드 내부의 시선은 복잡합니다. 일자리와 경제적 혜택을 환영하는 목소리와 환경 오염과 주권 침해를 우려하는 반대 목소리가 팽팽하게 맞서고 있죠. 덴마크와의 관계도 미묘합니다. 방위비 분담과 기지 사용료를 둘러싼 치열한 외교적 줄다리기는 북극권의 가치가 얼마나 치솟았는지를 보여줍니다. 툴레 기지는 미 본토에서 러시아와 중국을 견제하는 최단 경로에 위치합니다. 비, 이, 비, 오십이 같은 전략 폭격기들이 이곳을 거점으로 전 세계 어디든 타격할 수 있는 범위를 확보합니다. 결국 그린란드는 나토 연합 방위의 보루가 되었습니다. 다국적군이 참여하는 대규모 훈련은 북극권이 더 이상 평화로운 동토가 아닌 치열한 군사적 각축장임을 증명합니다. 러시아는 이를 좌시하지 않았습니다. 툴레 기지는 이미 러시아 미사일의 최우선 타격 목표로 설정되어 작전지도 위에 붉게 표시되었습니다. 기존의 레이더망을 무력화하며 변칙적인 궤도로 날아오는 극초음속 미사일의 등장은 툴레 기지의 전례 없는 위기감을 고조시킵니다. 미군은 이에 즉각 대응했습니다. 차세대 센서와 최첨단 탐지 시스템을 곳곳에 설치하며 북극권의 방패를 더욱 견고히 다지고 있습니다. 이 차가운 얼음 밑의 전쟁은 이제 북극을 넘어 전 세계적인 문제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 영향력은 지구 반대편 한반도에까지 이르고 있죠. 대한민국의 아라온호 역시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북극해를 항해하며 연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북극은 미래의 기회이자 안보의 핵심지입니다. 북극 항로가 완전히 개방되면 부산항은 세계 물류의 중심지로 거듭납니다. 수에즈 운하를 거치지 않고도 유럽까지의 거리를 획기적으로 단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기회를 놓칠 리 없는 한국의 조선소들은 이미 분주합니다. 영하 수십 도의 추위와 거대한 얼음을 깨고 나아가는 고부가가치 엘엔지 쇄빙선 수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북극은 미중 러의 패권이 충돌하는 안보의 최전선이기도 합니다. 한국은 자원 확보와 안보 유지 사이에서 정교한 외교적 줄타기를 요구받고 있습니다. 한국은 북극 이사회의 정식 옵저버로서 국제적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 대응과 자원개발 논의에서 우리의 목소리를 키워가고 있죠. 갈등을 넘어선 평화로운 북극. 풍부한 자원과 새로운 항로가 전 세계의 번영으로 이어지는 미래를 대한민국이 함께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만약 자원 선점 경쟁이 임계점을 넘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북극해는 더 이상 평화로운 얼음 바다가 아닙니다. 각국의 최신예 군함과 무장 쇄빙선이 뒤엉킨 실제 무력 충돌이 벌어지는 차가운 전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그린란드는 더 이상 고립된 얼음의 땅이 아닙니다. 일영조 원의 가치가 잠든 이 거대한 섬은 이제 강대국들의 욕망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세계에서 가장 뜨거운 화약고가 되었습니다. 지금 당신의 손에 들려있는 스마트폰, 그 핵심 부품이 될 희토류를 향한 전 지구적 쟁탈전은 이미 우리도 모르는 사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름다운 오로라가 넘실거리는 그 차가운 지평선 아래에서 세계 경제의 판도를 바꿀 거대한 움직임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자원전쟁의 승자는 과연 누가 될까요? 대한민국의 미래는 이 얼음 밑에서 어떤 기회를 찾게 될까요? 그린란드의 얼음 밑에 숨겨진 천조 원의 가치, 그리고 다가올 자원전쟁의 서막, 여러분은 이 미래를 어떻게 준비하시겠습니까? 구독과 좋아요로 세계의 흐름을 놓치지 마세요. 북극의 위기는 곧 남극의 위기로 이어질지도 모릅니다. 얼음 속에 감춰진 또 다른 진실, 남극 조약의 비밀에 대해 알고 싶다면 이 영상을 확인해보세요. 단순한 뉴스 이상의 통찰력이 필요하신가요? 채널 멤버십에 가입하여 복잡한 국제 정세를 꿰뚫는 더 깊고 전문적인 지정학 분석 리포트를 만나보세요. 얼음 아래 잠든 욕망이 깨어날 때 세계의 화약고는 불타오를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잠깐, 한 가지 사실 더. 영상 속 그린란드 풍경이 춥다고 해서 펭귄을 찾으시면 안 됩니다. 펭귄은 남극에만 살고 북극엔 곰이 살거든요.